우리 귀염둥이가 이렇게 놀고 있구나. 우리 귀염둥이가 볼땡이 만지면 좋아요. 볼땡이, 그래요뭘 <laughs> 물어 강아지인데 맞는 거 같은데? B&B 부드바 여기 같다 워킹 하우스. 아, 여기네. 그럼 설마 문 닫은 거? 문 여는 거지? Hello, Hello. I'm, I'm trying to stay here in the food yes. b a B&B, b 아, yeah. 오케이, yeah. ah, okay. thank you very much. 맞아, do you want to hear? My interesting s t o r y I'm live streamer from South Korea. From and South Korea. Yeah. Hello. This is m y Korean online. TV. Hello everyone from South Korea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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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<Hey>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. 여기 아주머니가 옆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거 보고 네, 오셨어요. Amcheul's a l l r o u n d I want to introduce your good poster okay. to my people. Okay. It's a party. Hopefully. 지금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. Because of c o r o n time, right? 지금 아무도 없대, 여러분. 저와 볼게요. You a r 네 g o i n 아 Yeah, y 아 a h I like your hostel. <laughs> Very good. <laughs> 와, 호스텔 되게 괜찮지 않아, 여러분? 와, 나 혼자 게스트야 지금 여기. 우와, 미쳤다 여기. 와, 대박. 짱인데 여기? Is... 아, 이게 내 로커고요. 있어? Yeah, everything uh, is for you. 나는 여기 이자리를 할게요, 여러분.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냉장고도 다 있고요, 여러분. 나중에 열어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도 쓸수 있고요. 그다음 에 이렇게 찬장에는 이렇게 정갈하게 어머니가 이렇게 다 닦아놓고 깨끗하게 놓으셨고, 여러분 당연히 이런 거 사용한다 면은이 닦는 게 여러분 이 기본 매너겠죠? 오, 베스는 괜찮다. 이기가 아파트인 것같와 뭐야 샤워하도 있어 와 되게 괜다 그리고 심지어 it's 여기를 it's Only me, only we 나만 yeah. 지금 여기를 머물고 있다는 거 바이시클이 있다면 와 프리, 프리 바이와이시클도 구도를 해주시고 이아 같이 가요? 고마워요 너무 친절하시네요 너 미쳤다. 와, 아, 보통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카페나 이런 게 원래 있었는데, 지금 시기가 시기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야. 아름다워 아, 아. 아, Yeah, so you can come here. Uh -huh. it's so it's a far way. o so here, swimming is yeah, swim, 아, 수 있구나, 그냥 하려면. If you want, you c uh -huh. a so cool, right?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해변이 있어가지고. The same time, we lockdown has the d uh -huh. 음, 지금 여기 이 마을 사람들이 say? 여름이 약간 성수기다 보니까 지금은 약간 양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네요, 여러분. 지금 사람들이 보면, 우와, 고양이도 너무 귀엽다. 얘는 왜 이렇게 귀엽냐? So cute, okay. Oh, little... Wow, so beautiful. And the oldest church in, in Budva is a ah, Roman Buduba Catholic church. Budva is a chair older than Churchy in Kue. Yeah. Santa Maria in Punta. Uh -huh. It's not active anymore. We mm. use that church. For our 음. a concert. 음, 300, 300 years later, the Orthodox Church. 아, 300년 후에 이걸 또 지은 거야? o r t h 라는 거는 이제 정교도, 정교도 교회를. 오. I, I hold that Church. you g u have a, some like a. 아주 헐리우드한 그림입니다. 그 다음에 다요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예요그 다음에 다시 돌아그 다음에 다시 돌어오는거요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에 다시 돌아요그 다음에 아오는요그 다음에 돌아오는 예요그 다음에 돌 다음에 돌아그다음그다에 돌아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돌아그 다음에 다음에 돌아오는 거예예요그아오오는 거예요. 그다음 그러니까 약간 엘노베이트라는게 새로 지어진 것들이 약간 보이긴 하죠. 여기. 근데 이, 이 근본들은 전부 다 그냥 그 있는 그대로의 기둥들 가지고 다한 거기 때문에 그 옛날 유구한 역사들이 다 잔재들은 다 남아 있나? 이거네. 어. 여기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돌로 이렇게 쌓아 놓은 게 뭐냐면 여기가 해변이잖아. 그럼 에너미들이 적들이 이렇게 침범할 때 그거를 방어해야될거 아니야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돌로 다 쌓아 놓고 여기 보면 이렇게 옆에 성벽을 타는 거다. 고대 느낌 나지 진짜로. 어. 이게 아드리아니에서 가장 오래 전에 이 식민지화 되는 거야 그리스로부터 기원전 3세기 경인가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쌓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식민지화되면서 여기 이, 벽, 이 벽돌이 높진 않지만 이제 적들로부터 침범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은 거야 이, 이 어머니가 엄청 생생하게 설명해주고 계시거든요. y you o know, 해 n o w h e n i near from the ocean, 네. Yeah. I feel like the one with the everything. good content r e l l y so now my mood is fantastic super yeah yeah, yeah. so you are s t a y i n a hostel or yeah, ah hostel 완전이죠 아 심하네요. 여러 중국 친구도 만났으니까 여러분. Oh, this nice. is the people to n o w people's number oh. and we are talking with people together yeah. 중국 친구랑 또 이렇게 또 어울리는 것도 재밌지. 어 yeah.